해답을 성경에 주셨다. 이 율법책이 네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고 그것을 밤낮으로 지켜 행하여라. 그러면 네 길이 번창하고 성공하게 될 것이다. 여호수아 1장 8절 말씀. 아멘. 모든 사람들은 행복한 삶을 살고 싶어해요. 그래서 다양한 방법으로 자신이 생각하는 행복한 삶을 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돈을 열심히 벌어서 부자가 되면 행복해지겠지 하며 돈을 열심히 벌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 내가 유명해지고 명예를 얻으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해서 명예를 위해 감옥에도 가며 평생을 노력해요. 또 어떤 사람들은 남을 도와주고 선한 일을 하는 것이 사람이 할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일이 아닐까 생각하며 일평생을 봉사하며 매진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모두 행복에 도달하는 것은 아니에요. 사람을 만드신 분이 누구시지요? 하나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만 아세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고 간다. 곧 내 평안을 너희에게 준다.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을 하지 말고 두려워 말라. 요한복음 14장 27절 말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고 성공하는 삶을 사는 해답을 말씀에 다 주셨어요. 우리가 성경 말씀대로 날마다 우리 자신을 변화시켜 갈 때 한 번뿐인 인생을 최고로 멋지게 살 수 있어요. 오늘 그 변화를 시작하세요. 함께 고백해요. 하나님만이 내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행복한 방법을 아세요. 하나님은 그 해답을 말씀으로 주셨어요. 나는 오늘 말씀대로 변화함으로 성공하는 삶을 사는 어린이에요. 아멘. 함께 고백해요. 하나님만이 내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아세요. 하나님은 그 해답을 말씀으로 주셨어요. 나는 오늘 말씀대로 변화함으로 성공하는 삶을 사는 어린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